말씀의 실재 3월 8일 월요일. 의식적으로 말씀을 행하십시오. 자유롭게 하는 온전한 율법을 들여다보고 있는 자는 듣고 잊어버리는 자가 아니요 실천하는 자니 이 사람은 그 행하는 일에 복을 받으리라. 야고보서 1장 25절 말씀. 의식적으로 말씀을 행하는 것은 삶에서 말씀의 충만한 축복을 누리는 방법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그분의 말씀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말씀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이 말씀을 의식적으로 실천하십시오. 이것이 당신의 매일의 행동이 되게 하십시오. 당신이 무언가를 실천하기 시작하면 실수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글쎄, 난 시도해 봤어 라고 말하며 포기하지 마십시오. 당신이 숙련될 때까지 계속하십시오. 또 말씀은 당신의 삶에 대해 걱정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다시 말해, 염려하지 마십시오. 말씀을 행하십시오. 부족함에 대한 두려움으로 삶의 평범한 일들에 대해 걱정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기도와 간구와 감사로 하나님께 당신의 요청이 알려지게 하십시오. 시편 1편 3절은 당신이 그리스도 안에서 가지고 있는 특별한 축복의 삶에 대한 경이로운 내용을 보여줍니다. 성경은 당신이 시냇가에 심은 나무 같아서 언제나 아름답고 푸르며 열매를 맺고 영원히 생산적이라고 말합니다. 자신에 대해 이 점을 매일 고백하십시오. 당신은 번영하도록 권능을 부여받았음을 알기 때문에 세상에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든지 요동하지 마십시오. 당신에게는 그 모든 일이 축복이 됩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말씀을 행하는 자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살아있는 말씀이시며 우리는 그분을 따라 태어났습니다. 바울은 말했습니다. 너희는 그리스도의 편지니. 이 구절은 우리가 말씀의 나타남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사도 베드로도 베드로전서 1장 23절에서 비슷한 내용을 말했습니다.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말씀으로 거듭났다는 것은 당신이 말씀 안에서 말씀에 따라 말씀을 통해 살아야 한다는 뜻입니다. 당신의 매일의 삶에서 말씀을 행해야 합니다. 고백. 의로우신 아버지, 내가 당신의 말씀을 얼마나 사랑하는지요. 당신의 진리는 내가 보는 빛이며 내 힘이 닻을 내리는 토대입니다. 나는 당신의 이름을 찬양하기 위해 의 안에서 꽃 피우고 영광 안에서 번성하며 지속적인 결과를 맺고 복음으로 부인할 수 없는 영향력을 끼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